네, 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 우리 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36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욥기 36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셨으면 우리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말씀입니다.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그대에게 보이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음이라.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보내니라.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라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느니라. 하나님은 능하시나 아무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사 악인을 살려두지 아니하시며 고난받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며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시며 혹시 그들을 족쇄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에 얽혔으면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나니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니라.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이 속박할지라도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나니 그들의 몸은 젊어서 죽으며 그들의 생명은 남창과 함께 있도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시나니. 아멘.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직접 말씀을 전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엘리후가 계속해서 말을 합니다. 계속 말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많은 말을 했었죠. 많은 말을 했는데 2절에 보니까 36장 2절 보니까 아직도 할 말이 많이 있다라고서 말을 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3절에 보니까 자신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있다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자신에게는 넓은 시야와 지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으니 할 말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엘리후가 자신에 대해서는 그렇게 말을 하는데 욥에 대해서는 35장 16절에 보면은 욥은 지식이 없다라고 말을 했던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합니다. 비교를 하고 있는 거죠. 욥 너는 참 지식이 없지만 나는 이만큼 먼 데서 지식을 얻어가지고 풍부한 지식과 넓은 시야를 가지고 있다라고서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엘리후가 4절에 보니까 이런 말을 합니다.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다. 여기서 말하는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볼 수도 있지만은 엘리후가 자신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신이 이렇게 지금까지도 말한 것처럼 넓은 시야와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 거짓이 4절에 보면은 스스로가 자신의 말에는 거짓이 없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온전한, 퍼펙트한 지식을 가지니 자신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에게 내가 너하고 함께 있으니까 지식을 나눌 수가 있다라고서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36장 여러 구절이 있지만은 엘리후가 8절에서 한 말씀을 가지고 한번 우리가 묵상을 하면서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coughs> 엘리후가 8절에 보게 되면은 의인이 겪는 고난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먼저 7절을 보시게 되면은 하나님이 나오신데 그의 눈을, 여기서는 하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않으신다라는 말을 7절에 하고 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항상 지켜 보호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시편 121편에 보면은 잠도 주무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그의 사람들을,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시며 그들을 항상 지켜 보호하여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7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을 의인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죄가 없어서 의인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따르면서 의롭게 살려고 하기 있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은혜를 용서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의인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하나님의 사람들, 다시 말하면 의인들이 고난을 겪지 않고 항상 좋은 일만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지켜보호해 주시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의 사람들, 의인들이 고난의 시간을 겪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8절에 보면 이런 말을 하죠. 혹시 그들이, 의인을 말하고 있습니다. 혹시 하나님의 사람들이 족쇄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에 얽혀 있다면은, 하나님의 사람들도 때로는 환난과 고난을 받을 수가 있고 겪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 맞는 말씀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도 고난을 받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고난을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구하죠. 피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거두고 가주십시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 고난을 피할 수도 있었지만은 예수님께서는 하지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주님 뜻대로 하옵소서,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고난을 피할 수도 있었지만 그대로 예수님께서 받아들이셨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받아들이셨는가? 고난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고난을 그대로 받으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고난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정의를 내리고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요. 고난이라는 것은 즐거운 것은 없습니다. 즐거우면 고난이 아니겠죠. 고통이 아니고 시련이 아니겠죠. 시련이고 고난이라는 것은 힘들고 우리를 피곤하게 하고 우리를 어렵게 하는 것이 바로 그러한 상황인데, 우리가 그런 것을 보게 되면 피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은 그 고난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라면 우리도 그것을 기쁘게 감사하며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다윗도 보게 되면 시편 23편을 보게 되면은 무슨 상황이었는지는 모르지만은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갈지라도. 본인이 생각하기에 내가 이 상황에 들어가면은 죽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그 순간에 다윗이 하나님, 내가 이것을 피해서 돌아갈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이 상황을 겪지 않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할 수도 있었지만은 다윗은 어떻게 기도를 합니까? 그대로 걸어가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두려워하지 않겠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과 함께 그 상황을 걸어가겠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봤을 때 하나님이 자신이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고 깨달았기 때문에 그러한 상황도, 다시 말하면 그 고난도 다윗이 기쁘게 받아들였던 것이에요.
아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시편 23편에도 나오지만은 다윗이 그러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그렇게 죽음과 같은 그 상황을 걸어가면서 아마 찬송을 하며 걸어가지 않았을까. 하나님과 함께라면 그 어디나 하나님의 나라이네, 천국이네라고 찬양을 하면서 그 순간을 걸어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여기서 구절을 보게 되면은 또 하나의 진리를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의인들이 고난을 받을 때 그냥 두지 않으신다는 것이에요. 구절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의인들이 고난을 받을 때 그들이 잘못을 알게 하신다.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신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얼핏 들으면은 이게 어떻게 좋은 <laughs> 말씀이 되는가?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시는 게 또 책망하는 말씀 같은데 이것이 왜 좋은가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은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게 은혜입니다. 이 세상에는 잘못 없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죄가 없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것이에요. 모든 사람이 다 죄인 것이에요. 근데 진짜 불행한 것은 자신이 잘못하고 있는데 그것을 잘못한 것을 모르고 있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그것이 큰 불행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구절에 나오는 말씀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하나님께서 의인들이 고난을 받을 때 자신의 잘못된 것들을 깨닫게 해 주신다라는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에게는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겸손해지게 하나님께서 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겸손하게 해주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께서 의인들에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요, 누구든지 다 힘든 일을 겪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저 자신도 그렇고 힘든 일을 다 겪게 되는데, 그렇게 힘든 일을 겪을 때 어떤 분들은 걱정이 되고 어떤 분들은 걱정이 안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냐면은 어떤 분들은 힘든 일을 당할 때 하나님에게 원망을 하고 하나님을 미워하면서 교회를 떠나고 하나님을 떠나는 분들이 계세요. 믿음을 저버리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분들은 참 걱정이 돼요.
하지만은 어떤 분들은 힘든 일을 당하실 때 먼저 하나님을 찾아오고 기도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은 전혀 걱정이 안 돼요. 왜냐하면은 그게 고난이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벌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겪을 수 있고 예수님도 겪으신 고난인데 그 순간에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잘못을 깨닫게 해주신 것, 겸손하게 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의인들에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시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여러 예를 볼 수가 있는데, 고린도후서 12장에 보면은 바울도 스스로에 대한 말을 하면서 그런 말을 합니다. 고린도후서 22장에 보면은 몸의 가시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요. 바울과 같은 사람도, 바울과 같은 의인도, 바울과 같은 하나님의 사람도 병으로서 고생을 했던 것이에요. 그런데 이 바울이 자신의 병을 감사하며, 자신의 약함을 감사하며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7절에 보면은 이런 말을 합니다. 자신이 많은 은혜를 받았고 많은 은사를 받았는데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시를 주셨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가시 때문에 나 자신이, 바울이 하는 말입니다. 나 자신이 스스로 겸손하게 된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것을 깨달으니까 구절을 보면은 내 병을 고쳐주십시오라는 기도도 그만했다라는 말씀이 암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족하다라는 간증을 하는데요. 감사하면서 또 기뻐하면서 그 자신의 약함을 간증하는 그러한 바울의 모습을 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가시, 고난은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좀 더, 하나님의 사람들, 의인들은 보통 사람들보다도 더욱더 겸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더욱더 그보다도 더 겸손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바로 고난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 의인들은 자신의 약함을 숨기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자랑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자신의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더욱더 크게 역사하시는 것을 깨닫기 때문에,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기 때문에 기쁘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나에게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족하다라고서 그렇게 간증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성경을 보게 되면은 의인들이 고난을 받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요. 다른 사람들에게 위로와 격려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훈련을 받는 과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또 의인들은 고난을 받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4절을 보게 되면 바울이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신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고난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위로를, 격려를 체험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누가 어려운 일을 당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위로하십니다. 누구한테 들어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고 하십니다라고 말을 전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하나님의 위로를 체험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님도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라면서 격려하고 위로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그렇게 고난을 받게끔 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바울이 아시아에서 죽을 뻔한 일을 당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9절에 보게 되면 고린도후서 1장 9절을 보게 되면 거의 죽었다라고서 생각을 했을 정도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9절을 보면 그 일을 겪으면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을 내가 배웠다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의인들은 고난을 받으면서 이런 깨달음을 받고 또 다른 사람들의 고난을 받을 때 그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위로와 격려로서 남들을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다. 또 하나님이 그렇게 사용해 주신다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우리가 갖기를 원하는데요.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도 의인들도 고난을 받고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움 상황에 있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가 안 좋게 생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자신이 힘든 상황을 겪을 수가 있는데 그런 힘든 상황을, 그 상황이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든지 우리가 실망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인 줄로 깨닫고 또 우리가 이 힘든 상황을 잘 이겨내서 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체험해서 우리 곁에 있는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위로와 격려를 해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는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의인들을 그렇게 사랑해 주시면서 훈련시켜 주시고 또 이끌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고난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이라면 하나님의 손을 잡고 담대하게 기쁘게 감사하며 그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러한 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고 우리 교회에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성경을 통해서 다시 한번 고난에 대해서 생각하게 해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고난을 어쩔 때는 피하려고만 하고 있었는데 하나님 보고 이것만은 피하게 해달라고 할 때가 많았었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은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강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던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의 시간이라면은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겸손해지고 또 우리 주위에서 힘들어하는 분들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위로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라면서 하나님의 도구로서 잘 사용될 수 있도록 그런 큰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시고 이 기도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